여러분 안녕하세요. Attack의 불사신입니다. 이제 오늘 어, 공지사항은 말이죠. 어불교도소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는 여섯 시에 끝났고요. 한 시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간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 다섯 시간 동안 작업을 해서 이제 끝나서 여섯 시에 이제 점검을 하고 이제 게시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스튜디오로 보여집니다. 확실히 뭔가 좀 더 업데이트, 업데이트 된 게 딱 봐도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슝 내려가시면은 여기 코로나 격리실이 있습니다. 코로나 격리실. 코로나 격리실이 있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코로나 걸린 사람들 여기 감금해 두는 곳입니다. 절대 에스씨피 격리실이랍니다. 에스씨피 격리실 절대로 아니고요. 어, 여기는 코로나 격리실입니다. 가끔 저의 시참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불교도소를 하면 막 콜록콜록 막 콜록콜록 막 괴물 소리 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수랑 건수분이랑 어, 회의한 결과 코로나 격리실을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격리실. 여기에다가 들어가서 이제 여기다 감금시킬 겁니다. 코로나에 콜록콜록 걸린 사람들은 무조건 여기다 감금시킬 거예요. 아시겠죠? 어, 감옥 디자인은 어, 제가 했습니다. 감옥 디자인. 뭔가 좀 뭔가 격리실 같은 느낌으로 했고요. 여기 일단 첫 번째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코로나 격리실. 총 인원이 몇 명 들어갈 수 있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쪽 방은 열네 명, 옆쪽 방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러니까 대충 십사에 십오 하면 거의 삼십 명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십구 명이지만 그냥 삼십 명 때릴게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시면은 파쿠르가 있습니다. 파쿠르. 가끔씩 파쿠르 연습, 연습하라고 어, 건수, 건수님이 만들어줬습니다. 미니게임도 좀 있으면 뭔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미니게임도 만들어 봤고요. 요거는 건수님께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자, 여기는 공포의 미로, 어, 갑, 경고, 갑툭튀 주의입니다. 저긴, 여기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자, 이제 여기 동굴로 룰룰랄라 하면서 들어갑니다. 룰랄라 하면서 들어가서 여기서 딱 정지해서 왼쪽을 쳐다보시면은 저기 엄청 커다랗고 무, 어, 무시무시한, 무시한 포비몬이 거꾸로 매달려서 손을 뻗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 옆에 엘거미가 있습니다. 엘거미. 이거 엘거미 복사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엘거미. 엘거미 복사해서 보여드릴게요. 엘거미. 이 엘거미가 뭐냐면요.
이제 엘거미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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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그거 뭐지? 그 스파이더라는 게임에서 모티브에서 따온 건데요. 스파이더. <laughs> 애드 생긴 거 봐. <laughs> 애드 생긴 거 봐. 이렇게 어 이거 두 개, 두 개 스킨을 합쳐서 만든 거거든요. 이야, 진짜 스파이더, 스파이더 게임 진심 잘 만들었다. 스파이더 게임. 거기서 모티브에서 따온 거예요. 잠깐, 여기 못생긴 포거미고, 포거미도 있거든요. 포거미, 포거미, <laughs> 포거미도 있고 여기 포, 포몬스터도 있어요. 포비 몬스터. 그 다음에 엘, 엘거미도 있고 여기 엘몬스터도 있어요. 엘몬스터. 엘몬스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슬렌더맨, 어, 내가 뒀는데 슬렌더맨. 슬렌더맨 어디 있어? 슬렌더맨. 슬렌더맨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슬렌더맨. 슬렌더맨이 아니, 아닙니다. 스렌더맨입니다. 스렌더맨. 슬렌더맨이 여기서 가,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 슬렌더맨이 쳐다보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딨냐? 한, 한 마리 더 있던데, 한 마리. 한 마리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어, 어, 여기 아주 흉측한 근육건수가 있습니다. 여기 흉측한 근육건수가 있고요. 흉측한 근육건수가 여기 쳐다보고 있는데 절대로 가까이 가지 마세요. 엄청 무서우니까요. 저희 두 번째 업데이트가 공포의 미로였고요. 그냥 뭐 공포라고 적어놨어요. 지을 게 없어서. 그 다음에 어, 어딨냐? 사탄의 손절한 점프맵 경고, 샷건질, 샷건칠 확률이 백 퍼센트로 하지 마세요. 일단 여기는, 어, 모델은 제가 했고요. 이제 파쿠르는 이제 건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초반에, 초반에 오시면은 여기 점프하다가 여기 점프하는데 갑자기 즉사해가지고 아니 씨 뭐야 하면서 갑자기 하는데 여기 초반 진심 빡치니까 초반에 진짜 오지게 인성질을 해놨, 해놨어요. 건수씨가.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 또 빙글빙글 도는 게 있는데 아까 해보니까 핑 때문에 정말 핑도 더 혈압이 오르더라고요. 핑도. 그 다음에 여기 또 돌 가시면은 또 여기 뭐 점프하고 여기 지나가고 이것도 빙글빙글 도는데 또 피해야 되고 피하고 또 여기 피해야 되고 여기 피해야 되고 피해야 되고 또 여기 가는데 또 샥샥샥 피해가지고 또 피해야 하는데 여기서 어, 기름, 지름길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지름길. 정말 진심으로 갖다가 이거 어떻게 라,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거야 할 정도로 지름길을 만들어 놨고요.
그다음에 또 여기 착하게 건너오시면 여기 또 이게 그게 있죠. 이거 어느 곳으로 가야 될지 그냥 이렇게 또 가야 되고, 근데 또 여기 마지막에 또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마지막 거의 도착했는데 아니씨 떨어졌잖아 하면서 안해 하고 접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또 업데이트는 업데이트 공지는 이제 또 나중에 해드릴 겁니다. 업데이트는 이제 요쪽 라인을 할 거고요. 요쪽 라인. 어 이제 오른쪽 왼쪽도 업데이트 할까 고민 중이고요. 어 뒤쪽도 업데이트를 할까 하는데 왼쪽에도 또 미니게임 또 둬야 되죠. 미니게임. 양쪽에다 미니게임이 두고 요쪽 뒤쪽에다가 뭘 둬야 할지 아직 고민 중인데 나중에 그건 생각하고요. 밖에 업데이트입니다. 밖에 업데이트는 어, 은행이 생겼어요. 은행. 은행 들어가시면 에이피엠기 있고요. 에이피엠기 있고 쇽쇽 들어가시면서 여기에 은행이 있는데 어, 어차피 돈 못 털어요. 돈 못 터니까 그냥 장식용이에요. 들어가서 뭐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를 알아봤는데 어불교도소의 세 번째, 세 개의 미니게임, 그 다음에 코로나 격리실 이렇게 있습니다. 코로나 격리실 밖에는 은행이 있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성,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힘이 되니까요. 이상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불교도소 업데이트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